수도권 아파트 충분한 공급에도 시장은 왜 불안한가? 인간은 언제나 안정과 불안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 합니다. 삶의 터전인 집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수도권 아파트의 공급이 충분하다는 말이 무색하게도 시장은 여전히 불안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불안과 불신이 복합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공급이 충분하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수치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은 집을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삶의 중심으로 여깁니다. 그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미래가 담겨있는 공간이기에 단순한 수치로는 그들의 마음을 채울 수 없습니다. 공급이 많다고 해서 모든 이가 원하는 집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며 그들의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이 불안을 야기합니다. 둘째, 시장의 불안은 단순한 경제적 요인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과거의 기억과 경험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전의 부동산 가격 상승과 하락, 그리고 그로 인한 경제적 충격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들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증대시키며 이는 시장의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정책의 일관성과 신뢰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은 주택시장의 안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정책의 변화가 잦고 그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하고 불안을 느낍니다. 정책의 일관성과 신뢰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아무리 공급이 많아도 시장의 불안은 해소되지 않습니다. 넷째, 사회적 가치관의 변화도 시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는 집을 소유하는 것이 안정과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다양한 가치관이 공존하며 집을 소유하지 않고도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부동산 시장의 수요 구조에 영향을 미치며 예측하기 어려운 불안을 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인간의 본능적인 불안감이 작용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불확실한 상황에 대해 불안을 느낍니다. 부동산 시장은 그 자체로 불확실성이 큰 분야이며 작은 변화에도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사람들에게 지속적인 불안을 안겨주며 이는 시장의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수도권 아파트의 공급이 충분하다는 사실만으로는 시장의 불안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불안과 불신을 이해하고 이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공급과 수요의 균형을 맞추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신뢰와 안정을 위한 다양한 접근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단순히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공급이 충분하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확실성과 긴장이 존재합니다. 이는 집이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삶과 미래의 근본적인 안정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집은 인간의 존재를 지탱하는 공간이며 가족과 세대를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터전입니다. 그만큼 아파트 시장에서 느껴지는 불안은 단순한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안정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한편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미래를 예측합니다. 이전의 급격한 부동산 가격 상승과 하락, 금융 위기 속에서 느꼈던 불안과 혼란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 경험은 지금의 시장 환경에서도 여전히 영향을 미치며 충분한 공급에도 불구하고 불안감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불확실한 상황에 민감하며 작은 변화에도 쉽게 동요합니다. 아파트 시장은 이러한 인간 심리를 반영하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또한 정책의 방향성과 일관성은 시장 불안과 직결됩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부동산 대책은 국민들의 신뢰와 안정감을 담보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책이 잦게 바뀌거나 그 내용이 모호할 경우 사람들은 혼란과 불신 속에서 불안을 느낍니다. 공급을 늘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공급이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전달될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과 신뢰가 수반될 때 시장은 안정될 수 있습니다. 정책의 일관성과 신뢰는 공급 그 자체보다 오히려 중요한 안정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사회적 가치관의 변화 역시 시장 불안에 영향을 줍니다. 과거에는 집을 소유하는 것이 곧 안정과 성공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다양한 삶의 방식과 가치관이 공존합니다. 집을 소유하지 않고도 행복을 추구하며 임대를 통해 유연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파트 시장의 수요 구조에 복잡한 영향을 미치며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시장 심리를 완전히 안정시키기 어렵게 만듭니다. 심리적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미래의 불확실성을 본능적으로 두려워하며 손에 잡히지 않는 정보 속에서 불안을 키워갑니다. 아파트 시장은 투자와 삶의 기반이 동시에 얽힌 공간이기에 가격 변동, 금융 규제, 정책 발표 등 작은 신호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이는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시장이 불안하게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속 불안이 현실을 넘어서 시장 심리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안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측면이 존재합니다. 충분한 공급은 장기적으로 시장 안정의 기초가 됩니다. 단기적으로 가격 변동과 심리적 요인에 따라 흔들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사람들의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며 안정적인 시장 구조를 만들어갑니다. 이는 시간이 필요한 과정이지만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안정적 공급이 지속되면 사람들은 점차 신뢰를 회복하고 시장은 점진적으로 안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 시장의 안정은 단순히 부동산 가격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국민들의 삶의 질, 가족의 행복, 사회적 신뢰와 직결됩니다. 안정적인 주거 환경은 개인과 가정의 평안을 주고 사회 전체의 심리적 안정에도 기여합니다. 그러므로 공급 확대와 함께 정책의 투명성과 사회적 신뢰를 동시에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중장년층이 공감할 수 있는 관점에서 바라보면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일상 속에서 느끼는 삶의 불확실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제적 요인, 정책적 요인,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시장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와 가족의 안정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신뢰와 희망입니다. 공급이 충분하다는 사실만으로는 마음을 채우지 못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정책과 예측 가능한 미래, 그리고 공동체 속에서 나누는 확신은 사람들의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의 안정은 결국 사람들의 지혜와 협력에 달려 있습니다. 공급이 충분해도 시장이 불안한 이유를 이해하고 단기적 변화에 흔들리지 않으며 장기적 안정에 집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는 개인의 삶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안정될 때 시장은 비로소 평온을 되찾습니다. 결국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단순히 물리적 공급 부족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경험, 심리적 불안, 정책의 신뢰성, 사회적 가치관 변화 등 복합적인 요인이 얽혀 있습니다. 그러나 충분한 공급과 함께 장기적 안정 전략, 신뢰할 수 있는 정책, 사람들의 협력이 결합될 때 시장은 점차 안정되고 국민들은 보다 확실한 주거 안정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불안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신뢰를 쌓으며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가 바로 시장 안정의 핵심입니다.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단순히 주택의 공급과 수요로만 움직이는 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의 근간이며 세대를 이어주는 시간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개인과 가족, 공동체의 삶이 쌓이는 공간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단순히 가격이나 매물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한 불확실성과 미래에 대한 걱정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진 심리적 현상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미래를 예측합니다. 이전에 부동산 시장에서 급격한 가격 상승과 하락을 겪은 사람들은 그 기억을 마음 깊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경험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삶의 경험이며 개인과 가족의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시장에 불안을 남기는 원인이 됩니다. 충분한 아파트 공급이 현실적으로 존재하더라도 사람들의 마음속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정책의 일관성 또한 불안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부동산 대책은 단순히 시장의 수치를 조정하는 수단이 아니라 국민들의 신뢰와 안정감을 담보해야 하는 약속입니다. 정책이 작게 바뀌거나 방향성이 불분명하면 사람들은 혼란 속에서 불안을 느낍니다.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그 공급이 어떤 기준으로 누구에게 돌아갈지 불확실할 때 시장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정책의 신뢰와 일관성은 아파트 시장의 안정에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회적 가치관의 변화도 시장 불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는 집을 소유하는 것이 안정과 성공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다양한 가치관이 공존하며 집을 소유하지 않고도 삶의 안정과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수요 구조를 복잡하게 만들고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사람들의 심리가 쉽게 안정되지 않게 만듭니다. 결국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물리적 요인뿐 아니라 사회적, 문화적 요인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불확실한 상황에 대해 본능적으로 불안을 느낍니다. 아파트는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삶의 기반이자 미래의 보장 수단입니다. 가격 변동, 대출 규제, 정책 발표 등 작은 변화에도 사람들의 마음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사람들의 심리가 불안정하면 시장은 여전히 동요합니다.
이는 인간의 본능적 불안과 미래에 대한 경계심이 시장 심리로 연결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안 속에서도 희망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충분한 공급은 장기적으로 시장 안정의 기초가 됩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과 심리적 요인으로 인해 시장이 흔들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며 안정적인 구조를 형성합니다. 안정적 공급이 지속되면 사람들은 점차 신뢰를 회복하고 시장은 점진적으로 안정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시장의 안정은 단순히 가격 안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국민들의 삶의 질, 가족의 행복, 사회적 신뢰와 직결됩니다. 안정적인 주거 환경은 개인과 가정의 평안을 주며 사회 전체의 심리적 안정에도 기여합니다. 따라서 공급 확대와 함께 정책의 투명성과 사회적 신뢰를 동시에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중장년층이 공감할 수 있는 관점에서 보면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삶 속에서 느끼는 불확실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제적 요인, 정책적 요인, 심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와 가족의 안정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신뢰와 희망입니다. 충분한 공급만으로 마음이 안정되지 않지만 신뢰할 수 있는 정책과 예측 가능한 미래, 그리고 공동체 속에서 나누는 확신은 사람들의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의 안정은 사람들의 지혜와 협력에도 달려 있습니다. 공급이 충분해도 시장이 불안한 이유를 이해하고 단기적 변화에 흔들리지 않으며 장기적 안정에 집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는 개인의 삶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안정될 때 시장은 비로소 평온을 되찾습니다. 또한 시장 불안을 완화하는 방법은 단순히 공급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를 안정시키는 데 있습니다. 투명한 정책, 예측 가능한 규제, 그리고 공동체 속에서 공유되는 정보는 사람들의 불안을 줄이고 신뢰를 회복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아파트 시장의 안정은 경제적 변수와 사회적 변수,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가 맞물려야 가능하며 이는 단기적 성과보다 장기적 관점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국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단순히 물리적 공급 부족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경험, 심리적 불안, 정책의 신뢰성, 사회적 가치관 변화 등 복합적인 요인이 얽혀 있습니다. 그러나 충분한 공급과 장기적 안정 전략, 신뢰할 수 있는 정책, 사람들의 협력이 결합될 때 시장은 점차 안정되고 국민들은 보다 확실한 주거 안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 불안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신뢰를 쌓으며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가 바로 시장 안정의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장년층은 과거 경험에서 얻은 지혜와 균형 감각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일시적 불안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 관점에서 자신과 가족의 주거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공급과 안정적 정책, 그리고 신뢰와 협력이 결합될 때 시장은 보다 안정적으로 발전하며 사람들은 미래를 향한 희망을 갖게 됩니다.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불안은 단순히 물리적 공급과 수요의 문제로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시장의 불안은 사람들의 삶과 마음속 깊은 불확실성에서 비롯됩니다. 충분한 공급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마음속 불안은 단순한 수치만으로 해소되지 않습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삶의 터전이며 가족과 미래를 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공간의 안정성은 곧 개인과 가정, 나아가 사회 전체의 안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미래를 예측합니다. 이전의 부동산 가격 급등과 하락, 금융 정책 변화 속에서 느꼈던 불안과 혼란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경험은 단순한 경제적 수치가 아니라 삶의 안전과 직결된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오늘날에도 영향을 미치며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시장의 불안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불확실한 미래를 경계하며 작은 신호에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정책의 일관성과 신뢰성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단순히 시장 수치를 조정하는 수단이 아니라 국민들의 마음과 신뢰를 담보하는 약속이 되어야 합니다. 정책이 자주 변경되거나 방향성이 불분명할 경우 사람들은 혼란과 불안을 느낍니다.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그 공급이 누구에게 돌아갈지, 어떤 방식으로 실행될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다면 시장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정책의 신뢰와 예측 가능성은 공급 그 자체보다 시장 안정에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회적 가치관의 변화는 수요와 심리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는 집을 소유하는 것이 안정과 성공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다양한 삶의 방식이 공존하며 집을 소유하지 않고도 삶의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수요 구조를 복잡하게 만들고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시장이 즉각적으로 안정되지 않도록 만듭니다. 사람들의 불안은 단순히 재화의 부족 때문이 아니라 삶과 가치관의 변화 속에서 나타나는 심리적 요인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 또한 시장 안정과 불안의 핵심 요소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미래의 불확실성을 두려워하며 손에 잡히지 않는 정보 속에서 불안을 키워갑니다. 아파트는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삶의 기반이자 미래의 안전망입니다. 가격 변동, 금융 규제, 정책 발표 등 작은 변화에도 사람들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공급이 충분하더라도 사람들의 심리가 안정되지 않으면 시장은 여전히 동요합니다. 이는 인간의 본능적 불안과 미래에 대한 경계심이 시장 심리로 연결되는 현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공급은 장기적으로 시장 안정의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나 심리적 요인으로 시장이 흔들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며 안정적인 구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 공급이 지속될 때 사람들은 점차 시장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고 심리적 안정 또한 생겨납니다. 이는 단기적 성과에 흔들